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잔나비분들 원숭이죠. 삼재예요. 뭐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근데 나가는 삼재가 좀 육십 대, 사십 대가 나가는 삼재가 좀 좋지가 않아서 그렇지 눌 삼재는 나쁘지는 않아요, 사실은. 크게 벌리지 마세요. 뭐든지. 어떻게 하든 뭐가 살아남아, 이 잔나비띠 분들이. 근데 재주가 많아서 사업을 자꾸만 벌리려고 해. 삼재기 때문에 조심은 하자 이거는 거지. 대신 뭘 시작하겠다? 그럼 상반기에 시작을 하세요. 하반기보다는. 잔나비띠 분들도 머리가 비상하고 또 남을 잘되게 하는 힘도 있어요. 제가 어, 손님 중에 너무 속을 썩어서 너무 힘들었다 이런 분도 있어요. 도 아니면 뭐다. 잘하는 효, 효자도 있고 사업을 자꾸 말아서 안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도 빈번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건 왜 그러냐면 귀인복이 좀 없어서 그래요. 인복이 없다. 귀인복이 좀 올해는 좀 있고 싶어. 그러면 북방향으로 좀 주무시고 북방향으로 인연법을 한번 불러오는 것도 좋아요. 근데 내가 그동안에는 방향을 같이 하진 않았어. 근데 내년에는 같이 하면 상승이 되겠다라는 거죠. 잠자는 방향, 귀인이 들어오는 방향, 북방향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어, 잔나비띠 분들 삼재기 때문에 많이 알아볼 거야. 근데 북방향은 대장군이 섰다고 해가지고 안 좋다고 하는데 그거는 내 집이나 아니면 그쪽으로 갔을 때 해가 되는 거지 귀인하고는 별개예요. 그 간혹 어, 북방향 뭐 대장군이 섰다고 하는데 귀인이 들어와서 잘 안 돼? 아니에요. 꼭 대장군이 섰다고 해서 귀인이 들어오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걸 꼭 어, 염려해 주세요. 혹시 내가 뭐 더 잘 되고 싶어, 잘 되고 있는데 어, 내년에 좀 안 좋아 하반기에는. 근데 그걸 이어서 잘 갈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될까? 좀 조심해야 될 띠만 얘기해 줄게요. 범띠랑 토끼띠. 음, 내년에는 살살살살 완화한대. 조금 좋아지니까 자꾸 붙어서 잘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될 걸 범띠, 토끼띠. 안 그러면 관재로도 같이 갈 수 있어요. 그거 잘 짚어보세요. 혹시 이런 상황이다 전화 주세요. 제가 일러드릴게요. 사업이 잘 돼서 내년 하반기까지 잘 가서 정월에 좀 잘 빌어서 가야 되겠다 하는 데는 용궁이나 불사할머니, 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또 거기서도 있으니까 조상님들은 잘 빌어보세요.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진 않아요. 삼십 대, 사십 대 어, 좋은 수가 들어오는 해년도 되니까 뭐 나쁘다고 나쁘다면 하지 마세요. 대신 육십여덟 잔나비띠 분들은 건강에 조심하세요. 그건 다음 편에 좀 일러드릴게요. 혹시 아프거나 그러시면 전화주세요. 일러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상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뭐 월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떻게 빌어가는 것도 틀립니다. 다음 편에는 잔나비띠 분들 몇 월 달에 어, 횡재수가 생기고 금전이 좀 좋을지 또 금전이 답답한 거 어, 다음 편에 좀 일러드릴 거니까 구독하시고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요번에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한 띠별 운세 원숭이 띠 편입니다.
음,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원숭이를 생각해 보면은 자꾸 이제 움츠러드는 기운이 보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원숭이 분들은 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본인 스스로라도 노력을 해서 본인의 어떤 기운이나 어, 어떤 의지나 정력이나 열정을 좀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
음. 억지로라도.
어, 스스로라도 노력을 해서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음, 음. 선생님, 그럼 어떤 방법이 일단 추천?
음, 뭐 취미생활도 좋겠고, 어, 나름 또 뭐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또 이제 겪고 있는 자손들은 어, 힘든 일을 이제 해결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내가 조금 쉬엄쉬엄 뭔가 쉴 수 있는 그런 노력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충고, 정말 충고를 정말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음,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스스로 뭔가 내 에너지를 조금 내보자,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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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이십 세가 되시는 갑생생, 갑신생 분들, 음, 이분들 생각하면은 이제 이십 세가 됐으니까 이제 대학을 들어갔겠지요.
음,
대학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다시 또 공부를 아직까지 끝내지 못하고 있는 자손들은 본인들이 뭔가 잘 안 됐다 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또 하, 또, 또 하세요.
음,
그 수밖에 없어요.
음,
이렇게 이십 세를 생각을 하면은 뭔가 힘든 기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그분들한테.
음,
사람이 됐든 내 몸, 몸이 건강으로가 됐든 뭐가 됐든 내가 계속 치이고만 있을 수가 없잖아.
음,
내 스스로 좀 어려운 얘기인데 미안하지만 그래도 방법을 찾아야 돼요.
음,
자꾸만 어, 누군가와 또 대화로서 조언도 듣고 방법도 찾아가고 그 속에서 또 해답은 있거든요.
음, 음, 음,
좀 그렇게 해서 좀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삼십이 세 되시는 우리 임신생 분들, 이분들도 보면은 뭐가 썩 그렇게 막 좋은 막 일이 있거나 이렇지는 않아요.
어, 음,
음, 그냥 묵묵히 그냥 하던 대로 자신감만 잃지 말고 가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음, 왜냐면은 내 의지랑 상관없이 나한테 힘든 기운들이 굉장히 뭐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십삼 년도에.
의지랑 상관없이.
예.
음,
그럴 때는 내가 꼭 부족해서 내가 못나서가 아니라 뭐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럴 때는 아, 내가 올해는 조금 내가 다른 해보다 뭔가 좀 힘을 내고 더 열정을 쏟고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음,
이래서 우리 삼십이 세 되시는 임시생분들도 노력하면은 그래도 그 끝은 있다 그래요.
음,
그래서 어 뭐 직장을 다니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음,
직장 안에서 굉장히 좀 곤란한 상황에 처할 때가 많을 거예요. 이분들이 어떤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문제를 극복해 나가길 바래요.
음, 음,
그리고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사십사 세 이제 경신생 분들, 이분들은 힘든, 힘든 기운이 오지만서도 그 안에서 꽃을 피우는 일들은 생겨요. 조금 이천이십이 년도는 많이 힘들었을 거야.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보다는 이십삼 년도에 이분들이 조금 더 그래도 나아. 음, 뭐가 됐든지 간에 힘들어도 그래도 그 안에서 작은 열매라든지 결실을 맺을 수가 있고 또 기회도 와.
음,
이분들은 그 안에서. 경신생 분들은 괜찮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오십육 세 되시는 무신생분들, 이분들은 다 뭐든 좀 조-, 조심해야 돼.
어.
음. 이십삼 년도에 이분들은 뭐 매사를 조심을 해야 돼.
매사.
어, 매사. 뭐 사업을 하는 분도 그렇고 직장을 하는 분도 그렇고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어, 뭐 운전도 조심해야 되고 여러 가지 면에서 그냥 좀 매사 조심하라는 얘기가 계속 나와.
음.
어, 그래서 정말 무탈하게만 지나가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막 뭐를 막 확장을 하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를 조금 보류를 할 수 있으면 보류를 했으면 좋겠고, 어, 못하는 상황이면 또 어쩔 수가 없겠지만 굳이 급하게 해야 될 거는 조금 잠깐 멈, 음, 급하게 하지 말고 조금 좀 봐가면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 음. 어.
그래서 무신생분들은 좀 많이 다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이 사주의 기운에는 나름 노력을 할, 뭐 정성을 들이든 공을 들이든 이런 자손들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은 또 좀 틀려요. 이 사주의 기운이랑 받은 공덕으로다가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이 운대로 흘러가진 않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무신생분들 보면은 집안으로도 또 상문도 들어올 기운도 보이고, 뭐든지 간에 좀 우환이나 이런 게 없이 좀 무탈하게만 좀 지나갈 수 있도록 좀 뭐든지 자중하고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육십팔 세 되시는 병신생 분들, 그냥 이분들은 절대 상갓집 가시면 안 됩니다.
어.
음. 꼭 가야 되는 경우는 요즘은 뭐 다 비방하는 거 간단히 다 찾아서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음.
뭐 그렇게라도 해서 가야 되겠지만서도 그렇지 않고서는 웬만하면 좀 피하기를 바래요.
음.
꼭 탈이 날 수가 있어요.
상문주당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뭐 우리가 막 주당까지 얘기하면 너무 또 무-, 사람들이 무서워하니까 저는 그렇게 얘기 안 하고 그냥 상문 부정을 얘기를 하는데, 예, 그럼 이런 분들은 좀 웬만하면 피할 수 있으면은 피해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건강에만 좀 신경을 써라.
아, 네네. 상문주당. 음.
어, 다른 일보다도. 물론 본인이 뭐 하-, 하고자 해야 되는 뭐 일들은 있겠지요. 근데 그런 일들을 소소하게 해 나가면서도 내 몸, 어, 내 몸 좀 챙겨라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정말로 나에게 유리한 기운보다는 좀 불리하고 좀 힘든 기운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가운데에서도 또 우리는 얼마든지 또 헤쳐나갈 수가 있거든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 제가 뒤에서 묵묵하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흑토끼 해에 자 임신생이 서른둘, 마흔넷, 오십육 세, 육십팔 세가 있습니다. 근데 서른두 세 임신생이 좀 좋아요. 나쁘지 않고 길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년운세 원진이 되고 육갑의 오행에서 상극의 삼재가 들었으나 천상에서 천귀인이 어 나를 강력하게 지지해 주는 거야. <laughs> 밀어주는 거 있잖아. 으야으야 샤샤샤 밀어주자. 응원해줘. 나를 응원해주는 거야. 그래서 응원해줘서 운이 문이 강력하게 운해서 우리가 있잖아. 이게 꽃이 있으면 이게 꽃이라 치면 꽃만 있으면 안 돼요. 여기 물이 빠지는 거, 밑, 이 받침이 있으니까 이게 이쁘잖아. 없으면 안 되니까 꽃이 피게끔 물을 줘서 받침해서 같이 융합을 이뤄가게끔 하는 거. 어, 곧 받침을. 그러니까 내가 안 있으면 밑에 받치면 사람 직원이나 사람들 아니면 나는 직장 간데 직원이나 의상사들. 그래서 이쁨을 안에서 겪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 강력하게 뒷받침이 돼주는 거죠. 어, 좋은 거죠. 그러니까 뭐 같이 있는 동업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반려자, 여자, 결혼, 무슨 문서, 자격증 하면 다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운세가 좋긴 해도 흉신들이 그래도 또 사람들이 잘 되면 더 잘만 되나 보지. 잘 되면 배 아픈 거야. 남이 잘 되면. 내가 잘 되면 좋은데 남이 해봐 배 아파. 그러니까 남들이 애인이 생기면 좋은데 지가 애인이 안 생기면 저 불륜 같은 거. 근데 나, 내가 생기면 로맨스야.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된다는 얘기야. <laughs> 그, 그게 들어온다는 거야. 그래서 어, 임신생들은 좀 약간 뒷담을 깐다는 거지. 어, 남자 되면 배 아프고 어, 나 안 되면 승질 나는 거야. 근데 나도 그래. <laughs> 그럴 수 있고. 자, 경신생이 좀 안 좋아. 마흔네 살 사사구통에 걸렸어. 아파, 근심, 상포, 우한, 가정, 불화, 부모, 형제, 시끄러, 쌈나. 내가 직장 나가면 동료들하고 싸우고 구설 시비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탈이 나는 격이에요. 그러니까 용이, 용을 타고 범을 타니 변화는 무상하더라. 나쁘진 않아요. 용과 범은 하늘에선 용이 왕이고 산에선 범이 왕이고 땅에선 말이 왕이야. 근데 범과 용이 만나 우리가 대문에다 옛날 입춘대길과 용용자와 범우자를 써 출입문에 대문에다 딱 붙여놓는 게 뭐냐? 잡기 잡신이 못 들어오고 입춘대기는 모든 길을 기록하게 좋은 일이 있어. 이거는 그런 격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어 한 우물을 파면 한 우물만 파란 얘기야. 이거 있잖아. 용두사미격. 이걸 하지 말라는 거야. 그리고 수고한 뒤에는 그 뒤에는 분명 그 대가가 옵니다. 내가 고생했으니까 그 대가는 와. 근데 상대방이 하는 일을 마치 봄을 만나는 것 같은데 도처에 기쁨은 있으나 기쁨은 있다. 또한 귀인을 말여 어려운 일들을 해결나갈 수는 있죠. 그러니까 위기상에서 대처를 잘하고 나가면 내가 그 어려운 결국을 넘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기운이 두고 강력에 두르는데 근데 주색잡기, 바람기, 여자 남녀, 삼력관계, 부부 이별, 어, 안 그랬는데도 그랬거라 했는데 이런 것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한탕 중에 허공을 바라보고 둥구름을 잡을 수 있으니 그걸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사두구 때 건강을 조심하십시오. 너무 건강이 안 좋아요. 어, 그리고 아파. 그리고 아까 이제 돈 탕진 이별 나는 거야. 그래서 경신색이 사사구통에 걸렸으니 돈 조심하라는 거야. 다른 거 없어. 돈 조심 좀 해서 그거를 잘 넘어가야 된다는 거. 자, 대박인 무신생. 원수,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무신생들은 약간 반반 치킨.
<laughs> 반반, 어, 피자야. <laughs> 반흉, 반반, 길함, 흉함이 같이 겹쳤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이죠. 삼재가 걸려들었긴 해요. 그래서 유년의 금년세 대기란 편이기도 합니다. 아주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좋기도 하지만 천상에서 천관의 귀인이 도와서 문서, 이직, 자리, 변동, 혼인, 대길, 또 금전, 운이 복이 들어옵니다. 복복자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머리에 울간을 관을 써요. 관. 관을 쓸 수 있고 진급, 승진, 업그레이드 되는 절호의 기로는 와요. 혼인대기 성, 선거인들은 당첨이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그러나 뜻밖의 재앙도 옵니다. 육, 칠월 달에 조심하십시오. 그때는 뒤통수, 배신, 배반, 믿는 특계 발등 찍히고 구설, 망신, 흉살, 흉액살, 상포, 아파, 병원가 이럴 수도 있습니다. 반반이랬죠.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잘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자, 병신생이죠. 육십팔 세 됐네요. 네, 올해 이분들은 좋습니다. 오행의 상국의 원진이 들었으나 삼재가 덮쳤어도 그래도 목마른 땅에 용이 물을 얻어먹냐. 용들이 물이 말르면 못 살아요. 죽어. 사람이 공기와 물이 없으면 사람은 다 죽습니다. 물만 있어서는 사람은 살아요. 어, 탕진, 저기 수분이 되니까. 그래서 구제민을 하여 생명을 펼치는 거. 어, 목마른 거야. 아, 살 것 같아. 사람들 목, 좀, 어, 살 것 같아. 물이 최고야. 어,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목마른 일이면 하는 일이 모든 일이 잘 되고 풀릴 수 있고 하는 일이 점차 돌다리를 두는 게서 일거리가 풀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고 사람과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하는 일마다 성취할 수 있다는 거. 어, 내가 이렇게 도움 줬는데 도움을 받아 칭찬받는 거. 상도 받을 수 있고 모든 그러니까 앞날이 꽉 찬 보름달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분들은 그게 육십팔 세니까 이제 뭐야 어느 정도 내 자리가 꽉 찬 거잖아요. 나이가 있잖아. 모든 거 갖추고 있고 집도 안정이 돼, 가정도 안정이 돼, 돈도 안정이 돼 이럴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자식들도 이제 안정돼 결혼한 거예요. 안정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육십팔 세 분도 괜찮긴 해요. 근데 지금 문제는 경신생이 최고 안 좋습니다. 마흔네 살 잘 풀고 가시고 무진생 원숭이띠도 삼재 삼재인데 잘 풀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복삼재가 있다도 삼재는 삼재입니다. 자, 그래서 어, 신자진의 삼재에 대해서 말씀을 잘 드렸고 말씀을 드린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삼재풀이 시월부터 시작을 하고 지금부터도 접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동지담이 십일월 달입니다. 십일월 달에는 일 년 액맥이 홍맥이 하기 때문에 삼재풀이 동지풀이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하실 분들은 이거를 어, 참고해 들으시고 옛날부터 돌다리도 두들겨서 나쁜 거 없고 미리미리 예방접종해서 나쁜 거 없, 없답니다. 그러니까 미리 나한테 안 좋은 거 있으면 예방제도 잘하고 삼재풀이 잘 풀고, 자, 언제든지 상담에 콜이 돼 있습니다. 전화 주시고 삼재 두신 분들 그래도 꽃길만 걸으시고 어, 안 좋은 게 많으니까 그래도 삼재풀이는 꼭 하고 넘어가십시오. 꼭 끼면 걸어가세요. 감사합니다.